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되죠? <laughs> 일도 열심히 해야 돼요. 어쨌든 소통하지 않으면 생명이 통하지 않으니까. 소통해야 생명이 통하니까. 일하는 사람은 비즈니스로, 공부하는 사람은 학문으로, 예? 뭘 하든지 간에 자기 분야에 최선의 전문가 돼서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놔야 돼요. 뭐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열려야 무슨 복음을 전할 거 아니에요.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없는데 무슨 복음을 전해요. 또 가서 예수천당 불신지옥 그래가지고 딱 이분법으로 다 지옥 보내는 복음을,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요, 그 부분 전체는 부분의 합 이상이라는 거예요. 전체는, 이거 어려운 말인데 잘 생각하세요. 전체는 부분의 합 이상이다. 사람이 다 세포로 되어 있는데요. 세포를 다 모아놓으니까 세포 이상이잖아요. 그렇죠? 인간의 몸은 다 세포로 되어 있어요. 다 뼈도 다 세포고 다 세포요. 온통 다 세포인데 사람을 세포의 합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세포로 되어 있지만 이것은 그게 모이니까 거기에 인격이 생기고 지정의가 생기고 거기에 영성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합 전체는 부분의 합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과 내가 하나다라고 말했을 때, 내가 세상과 하나 됐을 때 나는 나 이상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내가 가족 안에서 하나가 됐을 때 각 가족의 구성원은 개인 이상이에요. 개인 이상으로 승격되는 거예요. 내가 온 세상의 그리스도인들과 하나 됐을 때 나는 하나의 그리스도인 이상의 격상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존재의 완성에 있는데, 우리 존재의 완성은 개체로서의 완성을 훨씬 넘는 거예요. 전체는 부분의 합의 이상을 간다고요. 우리가 전체로 하나님이 구원하신 전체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성됐을 때, 우리 존재의 완성이 됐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의 존재적 수준을 가지게 될지 아무도 상상 못해요. 여러분들 지금 천국 그러면 지금 우리 이 상태에서 최고로 행복한 상태를 상상하시면서 그 행복한 상태가 영원히 이렇게 지속될 거다? 아주 순진한 생각이세요. <laughs> 그리고 천국에 가면 다 하얀 옷 입고 막 이렇게 손 흔들면서 영원히 할렐루야 할 거다.
아주 착각이세요. 순진한 착각이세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상징적 표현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우리가 알 수 없는 방식으로 이 세상에서는 체험되지 않고 이 세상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는 존재적으로 완성하게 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된다. 지금 여러분들의 지식이, 우리의 지식이 IQ가 200이 넘고 300이 넘더라도 그 피조물의 지식으로 아무리 무한대로 확장하더라도 그 부활, 생명의 비밀을 모르는 것처럼 천국 비밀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천국 보고 왔다. 아, 가니까 누구네 집도 있고 누구네 집도 있고 누구네 집도 있고. 너무 천국을 보고 싶어서 우리의 혼이 만들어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런 거 믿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천국은 지금 과학자들이 차원을 찾아냈는데 17차원까지 찾아냈답니다. 우리는 4차원을 얘기하잖아요. 우리 고작 우리 머리로는 4차원, 시간을 포함해서 4차원. 뭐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그런데 사실은 3차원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1차원이라는 것도 없고 2차원이라는 것도 없고 3차원이라는 건 없어요. 우리가 경험하는 건 시간과 공간 4차원밖에 없어요. 그런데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그러면 3차원도 있고 2차원도 있고 1차원도 있을 거다 상상을 하고 계산을 하는 것뿐이지. 1차원의 세계 가보셨어요? 그런 거 없어요. 2차원 보셨어요? 없어요. 그건 개념적인 것처럼, 그게 개념인 것처럼 개념적으로 찾아보니까 17차원까지 가능하다. 개념적으로 찾아보니까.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학자들이 인간의 지성으로 17차원을 찾아냈는데 천국의 차원이 고작 17차원에 머무를까요? 아니겠죠. 4차원도 우리가 잘 모르는데 최소한 그럼 인간이 찾아낸 게 17차원이니까 천국은 18차원 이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5차원을 한번 상상해 보실래요? 5차원은 뭐죠? 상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3차원의 수준에서 확장된 상상력을 가지고 천국은 이런 거다 상상하는 게 얼마나 순진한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피조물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하나님의 지혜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나라가 있는데 그게 가만가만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달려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달려온다. 우리가 천국을 기다리는 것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다리는 사람은 수지 맞는 거고 안 기다리는 사람은 꽝이에요. <laughs> 왜? 기다리는 사람을 표적으로 해서 찾아오거든, 천국이. 안 기다리는 사람은, 그래서 두 사람이 같이 밭에서 일하는데 한 사람은 갑자기 없어진다 그러죠. 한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던 사람이고 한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지 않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선교를 빨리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해야겠죠. 그것은 우주적인 교회를 완성하는 일이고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의 완성이에요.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요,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뭐냐? 아버지 안에는 아들로 충만해 있어요. 그럼 아들 안에는 교회로 충만해 있어요. 교회 안에는 성령으로 충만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들 안에 뭘로 충만해 있다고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가 그리스도인데 충만케 하시는 자 안에 충만한 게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라고요. 충만하다는 게 뭐예요? 모든 충만으로 가득하게 하셨는데, 그리스도를 모든 충만으로 가득하게 하셨는데 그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 누구다? 교회다. 그러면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충만이라. 내가 그리스도의 충만이에요. 주님 안에 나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으세요? 별론가 봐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가득 차길 바라잖아요. 그게 우리 소원이잖아요. 그런데 먼저 앞서서 그리스도 안에 주님의 마음에 나로 가득 차 계시대요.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런 게. 그분이 나로 가득 차 있다면 나를 매일 생각하신다는 거고, 나를 위해 모든 걸 계획하신다는 거고, 나 때문에 존재하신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분과 나와의 관계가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형상의 완성인데, 이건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온 교회, 우주적인 교회의 완성이 곧 하나님 형상의 완성이다. 그것이 창조의 완성이고 그것이 존재의 완성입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천국 사상의 한쪽 바퀴, 세계 선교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다시 가서 보시면 제자 삼기를 가서 보십시다. 거기에 보면 제자 누군가? 그럼 제자는 누군가? 구약과 신약의 제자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곧 제자입니다. 왜요? 제자는 아까 뭐라 그랬죠? 메시아 사상과 천국 사상을 전하는 사람들이 제자예요. 그러면 구약에서 메시아 사상과 천국 사상을 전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선지자예요. 선지자.
선지자는 예수님 이후가 아니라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리스도의 제자야. 선지자들이 누구냐? 그리스도를 미리 본 사람들이에요. 오실 메시아를 미리 본 사람들, 그리고 미리 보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바로 전했던 게 천국 사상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가 모르는 나라가 너에게 달려온다 라고 말했던 이사야 선지자, 제자예요. 오늘날에 말하면. 그렇죠? 그리고 세상의 정사를 어깨에 메고 오신 분이 온다? 처녀로 잉태돼서 온다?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제자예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바로 제자인데 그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와 앞으로 다가올 천국을 얘기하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된 것이다 라고 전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신약의 사도들은 뭐냐? 신약의 사도들은 이미 오신 예수가 구약 선지자들이 얘기하던 그 오실 메시아였다는 것을 눈으로 본 사람들이에요. 그걸 발견하고 확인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선지자들과 똑같이 메시아 사상과 천국 사상을 땅끝까지 전하려고 파송된 사람들이 사도예요. 사도. 사도라는 말은 보냄받은 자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12 제자를 세우시고 사도라 칭하셨다. 그러면 보세요. 제자, 선지자와 사도를 합쳐놓은 게 제자예요. 그러면 선지자라는 건 미리 보는 사람들이에요. 사도들은 이미 오신 걸 본 사람들이에요. 둘 다 본 사람들이야. 보지 않으면 증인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예수님이 내가 가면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겠다. 그리고 성령이 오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구약의 선지자는 오실 메시아를 미리 본 사람들이니까 앞으로 올 메시아에 대한 증인. 사도들은 약속한 그 메시아가 이미 왔다는 걸 봤으니까 오신 메시아에 대한 증인. 둘 다 증인이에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 죽었다 살아나신 자 참된 증인이시요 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요. 예수님이 증인이야. 예수님 자신이 증인이에요. 뭐에 대한 증인? 복음에 대한 증인, 구원에 대한 증인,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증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증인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증거했던 그 증거들의 증인들이에요. 아시겠죠? 예수님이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일관성 있게 그리스도가 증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도 다 증인이라는 거야.
구약에는 세 가지 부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 있죠? 왕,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근데 신약 시대에는 왕이신 예수가 어떻게 오셨어요? 종으로 오셨어요. 그렇죠? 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뭘로 오셨어요? 예배자로 오셨어요. 선지자이신 예수님이 뭘로 오셨어요? 증인으로 오셨어요. 왕이시면서 종으로 오셨어요? 제사장인데 예배자로 오셨어요? 하나님을 예배하셨잖아, 예수님이. 그렇죠? 예배자로 오셨어요. 그 다음에 또 뭐죠? 선지자인데 증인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나를 위해서 증거하거니와 내 증거가 참된 이유는 나를 위해 증거하시는 분이 또 있다. 너희가 구약에 두 사람 이상 증거하는 것은 참되다고 여기지 않았느냐, 율법에서. 그러니 나는 나만을 위해서 내가 증거하는 나 혼자가 아니고 아버지도 나를 위해서 증거하시니 내 증거는 참되다 하고 계속 자신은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 하시는 일을 증거하는 증거자라는 말씀을 계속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너희들은 나의 증인이 될 거다. 그러시면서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그랬는데 그 성령이 너에게 오면 그가 자기 것을 가지고 말하지 않을 것이요 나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줄 거라 그랬다. 그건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증거하셨던 그 많은 증거들을 성령이 우리에게 다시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셔서 주님이 증거하셨던 것을 우리가 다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입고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뭐예요? 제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하는 사람들이야. 비록 신분은 왕이나, 그렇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죠. 왕이지만 뭘로 사는 거예요? 종으로 살아야 돼. 신분은 왕이에요. 하지만